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을 사랑하는 남자, 주식을 제일 잘하는 남자, 주식 미슐랭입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어렵게 하십니까? 주식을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주식 하셔야 됩니다. 전일 제가 말씀드린 종목 금일도 역시 떡상했습니다. 자, 다가오는 여름 무더위 선크림 관련주 또는 기초 화장품 관련주로 움직이는 이 종목, 내일부터 어떻게 움직일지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제 경험으로 유추해 봤었을 때 내일부터 이 종목은 여름 끝날 때까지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다만 변수라고 하면요, 여름철 화장품 진입장벽이 높다는 벽이 존재하지만요, 그렇다고 대응을 전혀 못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요. 화면 최상단에 보시면 해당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종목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방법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기술적 분석, 기술적 분석 해드리겠습니다. 자, 잘 참고해 주세요. 자, 오 일 단기 이평선이 이십일선과 골든 크로스, 골든 크로스 하는 이 자리 오늘도 가져와 봤습니다. 지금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엠에이씨디가 교착하는 이 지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전일도 수익 내어드렸고요. 금요일도 수익 내드렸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요, 잠깐 돌아가셔서 수익 인증 화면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사월 십오일부터 십육일, 십칠일까지 삼 일 동안 수익 확보한 내역입니다. 자, 화면 키웠다 줄였다 키웠다 줄였다 키웠다 줄였다. 자, 여러분들 화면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만 하시면요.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요. 작년 십이월 달부터 지금 차트를 보세요. 자, 십일월 달입니다. 최고 가격 만 이천오백 원을 십일월 팔일 날 터치했고요. 바로 삼십 일 만에 하락하면서 밴드 아래로 하락하면서 최저 가격 육천사백십 원, 십이월 이십칠일 크리스마스 다음 날 열리는 장에서 최저 가격을, 최저 가격을 확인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가격이요 두 배 이상 하락했습니다. 여러분들 기존에 보유하고 계셨다면은 가슴 아픈 일이지만 저희처럼 지금 신규 진입을 하는 입장이라면 이만큼 가격 싸진 것만큼 절호의 기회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십이월 달에 삼십 일 만에 최저 가격을 찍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다시 최저 가격에서 상승을 하면서 사월 십칠일 오늘 이 차트 보이시죠? 만 천백육십 원에 마감했는데 파도 매물대를 그냥 강력하게 돌파해버렸습니다. 자, 주가가요, 상승하고 수렴을 하면서 바닥을 박박박 긁으면서 가다가 지금 파도를 돌파했고 그 다음에 신호 한번 숨기고 빵! 주가가 상승해버렸습니다. 자, 십일월 팔일 최고 가격 얼마라고 말씀드렸죠? 만 이천오백 원대에서 십이월 달 단 한 달 만에 육천사백 원대로 반토막이 났습니다. 단번에 주가가 두 배 이상 하락해버렸습니다. 더블이 난 거죠. 자, 현재 최고 가격을 터치해주고 눌러주는 눌림목 자리라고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방금도 설명해드렸습니다. 가격이 낮아지면요, 매수의 찬스의 기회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스타셰프 미슐랭의 종목들 오늘도 어김없이 수익 났습니다. 여러분들 놀랍지 않으십니까? 아직도 제 영상 시청 안 하신 분들 계십니까? 앞으로도 계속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절호의 기회 어떻게 종목을 매수하는지 금방 깨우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주봉입니다. 주봉 보시면요, 언제냐, 오월달입니다. 여름 되기 오기 전에 주가는 항상 상승했습니다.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름 다가오면은 뭘 바르죠? 기초 화장품 피지가 분비됩니다. 피지 분비되면 뭐하죠? 스킨, 토너, 세럼, 기초 화장품 필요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칠월 달까지 십일월까지 줄곧 상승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점 확인할까요? 자, 저점과 저점을 잇고요, 이렇게 끄겠습니다. 잇고요. 그 다음에 고점과 고점을 이어봤었을 때 채널은 지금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 이후에 바닥에 닿으면서 볼린저 최저 하단을 닿으면서 주가가 빵 하면서 유월 삼일 날 여름 되기 전에 이만 팔천삼백 원을 터치했습니다. 지금 몇 월입니까, 여러분들? 지금이요, 사월입니다. 사월 끝났습니다. 이제 오월달 뭐죠? 오월달 금방 갑니다. 어버이날 오고요, 어린이날 오고요, 스승의 날 지나면 언제 그랬냐 하면서 뭐 있죠? 유월달 대선입니다. 유월달 대선 되면은 금방 차트가 이렇게 상승할 가격이 높습니다. 이제 단 사십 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월봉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삼월 달입니다. 최저가격 얼마죠? 이천이백구십오 원입니다. 자, 이천 원대 가격이 지금 현재 보시는 배당락을 맞고요. 상승을 하고 배당락 맞고 또 상승하고 배당락 맞고 또 상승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해드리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단기 오일선을 타고 이십일선을 지금 하회하면서 다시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십일선은 세력선입니다. 육십일선은 생명선입니다. 여러분들 세력선이 하락한다고 주가는 끝나는 게 아닙니다. 생명선 육십 일이 다 썼을 때 그때 육십 일을 이탈했으면 과감하게 버리는 거고, 육십 일을 살리면서 재돌파가 나오는 이 자리 지금 곧 매수하셔야 되는 매수의 적기입니다. 여러분들 주식은요 이렇게 쉽게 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일봉으로 돌아와서요. 주가를 보면요. 지금 파도 물결 아래에 주가가 흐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하방 추세에서 흐름이 전개되고 있는데 십이월 칠일이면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서 일월달 들어가는 시점에 보시면 이월달 초에 바로 기준봉을 세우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는요, 신호 한번 숨기고 상승하면서 구천 원대에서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급락을 하면서 칠천 원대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는 다시 견조하게 흐르다가 그 다음에 다시 다음 돌파, 파도 돌파가 나오는 이 시점에 사월 달에만 무려 기준봉을 두 번씩이나 세웠습니다. 이건 뭐냐? 곧 주가를 부양하겠다라는 말입니다. 지금요, 파도 위에 안착되어 있으면서 이십일선 또 오일선 위에 안착되어 있는데 작년 십일월 팔일 날 최고 가격 만 이천오백 원을 터치했는데 지금 얼마죠? 확인을 해보시면은 만 천백육십 원입니다. 자, 이제 천 원도 안 남았습니다. 여기서요, 이거를 돌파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돌파 매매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다? 전고점 try가 나오는 바로 돌파 자리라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 감고도요 양파를 썰어내는데요. 이깟 주식은요 그냥 눈 감고도 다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요, 현재 쌍겹의 파도를 보실 수 있다고 방금 설명해 드렸습니다. 맞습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주가가 오일선을 타고 하락하다가 지금 단기 구름대를 돌파하고 빵! 그리고 여기서 보실 때 돌파하고 어떻게 됐죠? 일월 달에 주가가 사월 달에 들어서 두 번, 무려 두 번씩이나 급상승이 터지면서 미친 듯이 만 천육백 원대까지 그냥 돌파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화장품주가요, 이제 주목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기초 화장품 관련주 꼭 하나쯤은 보유하셔야 됩니다. 상승할 때마다 이 기업은 따라서 폭풍 성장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여름에 환절기 지나면은 여성이나 남성들 기초 화장품 매우 민감합니다. 여름 다가오면 여러분들 뭐 바르십니까? 얼굴에 선크림 바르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다? 화장품 테마가 다시 미국 진출 소식과 함께 재차 부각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러면요, 이 기업은 바로 선크림 관련주의 핵심이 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금일 추천해드리는 잉글우드랩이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 산업인 화장품 테마로 부각되면서 지금부터 여름 끝날 때까지 계속 이슈 부각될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맞습니다. 바로 떡상합니다. 떡상. 자, 첫 번째 봉우리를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작년, 올해 이천이십오 년이죠. 이천이십오 년이면은 이월 달부터 지금 완봉이 없어요. 마운트가 아직 형성이 안 됐다고 말입니다. 지금 원봉, 원봉을 그리고 주가는 눌러줍니다. 발산을 했으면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수렴하러 내려왔다가 자리에서 되돌림으로 나오면서 지지를 확인한 다음에 빵 쏘면서 쌍봉을 만들어 갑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도 그렇고 오늘 오전 영상에도 그렇고 쌍봉을 강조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쌍봉은요, 여러분, 진리와 같습니다. 쌍봉을 만들어 가는 자리는요, 사월달 들으면서 거래량 또한 이렇게 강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두 번씩이나요. 자, 그러면 뭐다? 주가는 이제 부양할 수 있는 첫 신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은요, 쉽게 설명해드리면 그냥 다시 최고 가격을 찍겠다는 소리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월 달부터 화끈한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으십니까? 앞으로 전고점 돌파가 나오는 try가 나오면서 화끈한 거래량이 터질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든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지만 쌍고를 만들어가는 자리, 그 지금 화면처럼 기준봉을 세우는 자리는 여러분들 이 매수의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차트 설명은 이 정도에서 해드렸으니까 우리는 시간이 없습니다. 곧바로 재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 좌측 화면에 동영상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격 급하신 분들 또는 시간이 없으신 분들 위해서 동영상 삼십 초짜리 오늘의 내용을 요약해드렸습니다. 이 영상만 보시고 빠르게 종목 매수하실 분들은 영상을 끄셔, 끄고 나가셔도 됩니다. 그런데요, 아니다, 나는 공부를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키워드 살펴드리면요, 선크림 관련주입니다. 그리고 환절기, 하반기 오티씨 물량에 집중할 필요가 있고요. 고가의 브랜드에서 지금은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 인디 저가의 오티씨로 변형 중입니다. 그리고요, 한국 브랜드 순수 원료 사용을 했기 때문에 안정성이 보장됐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 미국에서만 팔로우 수가 사만 명이 넘었고요. 국내에서는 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마지막으로요, 키워드 알려드리면은 탄탄한 재무제표입니다. 기업이 단단해지고 있다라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요, 퓨어, 순수한 미국향 하반기 오티씨 물량이 기대되는 소식입니다. 첫 번째 특제 소스는요, 미국 수출 하반기 오티씨 물량이 기대된다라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 보실까요? 화면 보시면요, 잉글우드랩은요, 잉글우드랩은 지금 현재 우리나라 육 위입니다. 육 위인데 이번에 K-뷰티의 핵심은 뭐다? 자, 미국으로 가자. 이제 미국으로 좀 가자. 우리 중국으로 그만 의존하고 미국으로 인디 브랜드를 진출시키자입니다. 자, 대한민국의 모든 화장품 회사들이 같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춘절만 되면 화장품주, 춘절, 춘절만 되면 화장품주를 떠들었습니까? 그런데요, 지난 과거는 냉혹했습니다. 중국에서 우리나라 브랜드는 매우 차가웠습니다. 그 흔한 아모레 퍼시픽조차 중국 내 십 위 안에 들지 못했습니다. 자, 잉글우드랩은요, 국내 상장사 중에 유일하게 미국에서 기반한 화장품 회사입니다. 이천오 년에 영업을 시작해서 이십 년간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본사가요, 우리나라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에 있다? 미국에 있다. 그러면 미국에서 직접 현지 브랜드 중심으로 영업을 하고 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자, 본사가 미국에 있고요. 미국에서 직접 현지 브랜드 중심으로 영업을 한다. 다가오는 여름의 이 시점에 기초 화장품 관련된 종목은 꼭 한 종목 정도는 보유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지금 절대로 매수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두 번째 투자 포인트입니다. 패러다임에 변화하고 있다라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에요, 요즘 트렌드가, 요즘 트렌드 요즘 트렌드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트렌드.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는요, 고가, 비싼 거 선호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시대에 젊은 소비층의 소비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엠지세대인 Z세대가요, 고가 브랜드보다는 저가의 인디 브랜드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 색조 화장품의 변화입니다. 변화. 이 부분에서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지금 사랑을 받고 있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자, 기업도 그 분위기를 마치 아는 듯이 언제 이천칠 년도에 뭐다? 엘리자베스 아르덴으로 시작해서 이천십 년에는 로덴 펄즈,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는 로레알 같은 브랜드로 초창기에는 고가의 브랜드로 시작을 하면서 사업을 영위했습니다. 그런데요, 이천십구 년도에 고객사가 백칠십 개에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백팔십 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백십 개로 계속적으로 점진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온라인 고객사의 증가도 한몫했습니다. 온라인 고객사는요, 이천십구 년도에 그냥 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지금은요, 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자, 지금이 바로 한국 인디 브랜드가 이슈 부각받을 가장 좋은 시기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투자 포인트입니다. 미국 인스타가 사만 명, 국내 인스타가 십만 명 증가했습니다. 여러분 화면 보세요. 화면. 화면을 보시면요. 자, 작년에도 그랬고요. 작년. 작년에도 그랬고요. 이꼬르 올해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뭐가? 자, 요즘은요, 화장품들 뭐로 하냐? 콩. 콩이나 배로 합니다. 자, 재료를 사용합니다. 자, 한국의 브랜드로 순수 원료주의를 지향합니다. 순수 원료주의를 지향하기 때문에 마치 그 결과를 입증이라기도 하듯이 미국에서 사만 명, 국내에서 십만 명 인스타 팔로워가 늘어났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요, 토너, 세럼, 그리고 크림, 그리고 스킨케어까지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 특제 소스 마지막으로 뿌려드리겠습니다. 자, 뭐냐면요. 자, 개선되고 있는, 개선되고 있는 재무 제표다. 자, 이천이십이 년도부터요. 현, 전체 현금 흐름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키워드에서만 보도 알 수 있듯이 사 분기만 확인해도 투자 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가장 컸던 이유는 뭐다? 단기 금융 상품 취득 때문이었다. 자, 과거에는요, 판관 비율 오피씨, 오티. 자, 여기서 보면 판관 비율이 높았는데요. 매출액이 상승하면서 판관 비율이 낮아졌습니다. 자, 그러면요, 또 매출액이 높든지 아니면 낮든지 판관비는 일정하게 사용하는 것이 매력도가 가장 높다고 설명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난 최근, 최근 사 년만 살펴보더라도요, 최근 부채가 높아진 이유는 뭐냐? 이천이십삼 년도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 분기에 단기 차입금의 영향으로 해석됩니다. 과거에, 과거에 비해 부채 총계를 봤었을 때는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천이십오 년도 여름 호황기를 맞으면서 이게 충분히 충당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이 얼마다? 이천이백칠십억 원 정도 확인됩니다. 영업이익이요, 삼백사억 원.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 여름에는요, 이천오백억 원을 초과할 겁니다. 그리고 삼백칠십삼억 원의 영업이익도 발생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재 영업이익은요, 펄 십사 점 구오 배니까 십오 배를 적용하면요, 시가총액은 사천오백억 원에서 오천사백억 원 사이로 전망됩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 리스크가 있습니다. 리스크. 근데 리스크가 하반기 오티씨 물량이 승인이 거의 안 됩니다. 상반기에는 승인이 되는데 물동량이 하반기에는 거의 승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반기보다는 하방보다는 상방에 더 큰 가격을 고려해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무제표 전개 흐름이 지금은 나쁘지 않다고 전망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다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단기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다. 두 번째는요, 작년 십일월 팔일 최고 가격을 이미 터치했다. 자, 세 번째는요, 엠에이씨디의 교착 지점, 바로 이 지점이 급등 신호가 포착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구천 원을 돌파하는 이 시점, 금일 사월 십칠일 이 시점이 맥점, 투자의 맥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의 포인트 네 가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지금 매수의 기회를 놓치시면요, 앞으로 매수할 자리가 없습니다. 잉글우드랩은요, 올해 사월 달부터 색조 화장품 인디 제품 증가로 인해서 급등했습니다. 그런데요, 차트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지금 조정을 거치면서 중요 지지선 위에 안착을 시도했습니다. 기술적 분석해드리면요, 최근 거래량을 줄여가면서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자, 보세요. 단기 박스권에서 매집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평선 정배열 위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방금 파도를 돌파하면서 지지했습니다. 파도를 돌파하는 추세선은요, 위치로 보았을 때 기술적 반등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자, 앞으로 목표가 돌파 시에 전고점 돌파 기대 심리가 강해지면서 앞으로 색조 화장품에 대한 수요 확대의 기대감이 겹치면서 강한 상승의 모멘텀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스타성이 강한 제가 요리도 매우 깔끔하게 잘하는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절대로 제가 오늘 설명해드리는 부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고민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화면 우측에 보시면요, 문자 상담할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자, 문자로요, 채널에 입장하셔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담 문의는요, 지금 화면 최상단에 보이시는 해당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슐랭 파이브 스타 종목 잉글우드랩 강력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동참하셔서 성공적인 투자의 첫걸음 저희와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끝으로요. 영상이 괜찮았다 또는 내용이 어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최상단의 번호에다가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번만 남겨주시면 내일은 더 급등하는 종목, 더 맛있는 종목을 선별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